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창세기 3장의 내용은 인간의 범죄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사랑하시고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록입니다. 먼저 1절을 우리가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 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창세기 3장 1절에 뱀이 등장합니다. 인간을 유혹하고 인간을 실족하게 했던 뱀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런 질문이 제기됩니다. 이 창세기 3장 1절에 등장하는 뱀은 오늘날 우리가 동물원이나 아니면 TV에서 볼 수 있는 뱀과 똑같은가? 두 번째 질문, 만약에 그 뱀이 요즘 뱀과 똑같다면 요즘 뱀도 이처럼 인간을 유혹하는가? 세 번째 질문, 만약에 그 뱀이 요즘 뱀과 다르다면 이 뱀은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떤 존재를 의미하는가? 이런 질문입니다. 자, 우리가 요한계시록 20장 한번 직접 찾아보실까요? 중요한 구절이니까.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2절 말씀, 신약성경 제일 뒤에 있습니다. 제가 읽을 테니까 눈으로 잘 보십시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며. 자, 옛 뱀에 공표하시고 마귀에 공표하시고 사탄에 공표하시고 줄을 연결하십시다. 옛 뱀, 창세기 3장에 있는 옛 뱀, 그 옛 뱀이 뭐라고요? 마귀다. 그게 곧 사탄이다. 그러니까 창세기 3장에서 사탄이 뱀의 모습으로 혹은 뱀을 도구 삼아 이제 나타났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건 옛 뱀이니까 요새 뱀하고는 상관없는 거죠. 그죠? 그러면 창세기 3장에 이 옛 뱀이 사탄이 인간을 유혹했다. 그러면 이 사탄의 정체는 대체 뭐냐는 거예요. 사탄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누가 타락해서? 천사장이, 그 사람 이름, 그 천사 이름이 뭐래요? 루시퍼래요. 그게 창세기 몇 장, 성경 몇 장 어디에 있습니까? 이사야서에 있습니까? 천사장이 타락해서 사탄이 됐다고 되어 있습니까?
사람들이 다 천사장 루시퍼가 타락해서 사탄이 됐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베드로후서 2장 4절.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때까지 지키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타락한 천사들을 심판날까지 가두어 지키게 하셨다. 유다서 1장 6절 보십시다. 1장 6절 신약성경 398페이지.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타락한 천사들이 분명히 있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천사들을 결박시켜서 가두어 두셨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심판 때까지 타락한 천사들은 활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타락한 천사가 사탄이 되어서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역사한다, 우리를 유혹하려고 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요. 그죠? 성경 어디에도 그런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런데 주후 382년에 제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성경을 라틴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 라틴말로 번역을 하면서 이사야 14장 12절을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사야 14장 12절을 제가 읽을 테니까 들어보십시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얼굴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이사야 선지자가 이 계명성, 히브리 말로 헤렐인데 이게 새벽별이라는 말이에요. 새벽별 너 반짝반짝하고 자랑하더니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땅에 떨어졌느냐. 여러분, 새벽에 별빛이 굉장히 빛나잖아요. 그런데 해만 뜨면 그 별빛은 안 보이잖아요. 그것처럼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현재는 기고만장하지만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곧 몰락할 바벨론 왕조를 가리켜서 새벽별이라고 불렀어요. 너 지금은 그렇게 반짝이는 것 같지만 순식간에 떨어질 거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롬이라는 사람이 그 구절을 라틴말로 번역을 하면서 그 계명성 새벽별이라고 하는 히브리 말을 루시퍼라고 번역을 했어요.
근데 그 루시퍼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냐 하면 바벨론 왕조 가운데에 가장 포악한 왕이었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이를테면 로마 제국의 왕으로 따지면 네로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루시퍼, 너 그렇게 지금 기고만장해도 너 금방 떨어진다. 이제 이렇게 번역이 된 거죠. 그런데 14세기 초에 그 유명한 단테라고 하는 작가가 신곡이라는 소설을 쓰지 않았습니까? 그 신곡이라는 소설을 쓰면서 제롬이 번역한 라틴어 성경에서 루시퍼라는 이름을 따왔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타락한 천사장 루시퍼다, 이렇게 소설을 쓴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의 이야기가 아니라 단테 신곡의 소설을 직접 읽지도 않고, 읽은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직접 읽지도 않고 이리저리 흘러 들어온 이야기를 듣고 천사장 루시퍼가 타락해서 사탄이 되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지만 그건 이제 잘못됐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알겠죠. 그러면 사탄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가? 창세기 3장 1절을 다시 보십시다. 그런데 뱀은 아까 요한계시록 20장에서 옛 뱀은 사탄이다 분명히 얘기했죠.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여기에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이 들짐승이라는 히브리 말을 직역하면 모든 것들 중에 이 말입니다. 따라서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 사탄도 하나님의 피조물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셨다고 창세기 3장 1절은 딱 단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사탄 역시 하나님의 피조 세계 속에 있는 피조물이라면 사탄 역시 하나님의 지배 속에서 자유로울 수 없죠. 하나님의 지배 속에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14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여호와의 영, 성령님이시죠. 성령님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하신지라. 악령이 뭐예요? 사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성령님께서 사울에게서 떠나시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컨트롤하고 계시는 사탄이 사울에게 임했다. 그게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그 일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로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제일 먼저 광야에서 40일 동안 사탄의 시험을 받으시잖아요. 유혹을 물리치고 이기시잖아요. 그런데 마태복음 4장 1절이 이렇게 증거하지요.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그냥 어느 날 사탄이 자기가 독단적으로 예수님을 공격하러 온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셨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의 큰 컨트롤의 역사 속에서 비로소 마귀가 주님을 시험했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죠. 욥기 1장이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욥의 믿음을 훈련하시고 연단하실 때 누구를 도구로 쓰셔요? 사탄을 도구로 쓰십니다. 그래서 사탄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 이상 욥을 건드릴 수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너 모든 짓은 다 해도 욥의 생명은 건드리면 안 돼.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욥은 자기에게 사탄이 그렇게 와서 자기를 시험한다고 하는 사실을 전혀 몰랐죠. 그죠? 만약에 욥이 그때 그 사실을 알았다고 하십시다. 그래서 40일 금식하면서 밤마다 사탄아 물러가라 한다고 물러가십니까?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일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미 고린도 전후서 공부하면서 배웠듯이 바울이 자기에게 지병이 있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낫게 해달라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을 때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내게 사탄의 가시를 주셨다. 내가 교만하지 않도록, 내가 겸손한 그리스도인으로 살도록 사탄의 가시를 주셨다. 사탄의 가시라고 표현하면서 바울은 사탄아 가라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한 종으로 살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천사가 스스로 타락해서 사탄이 되었다. 그러면 하나님의 창조는 성공한 겁니까? 실패한 겁니까? 실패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천사가 스스로 타락해서 사탄이 되었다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아니에요. 그분의 창조는 실패한 겁니다.
그분은 우리를 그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건져내실 수 없는 분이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탄을 본래 그렇게 간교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 사탄이 천사를 타락해 하고 그 사탄이 인간을 타락시켰던 것이죠.